아이폰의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다양한 요인이 있습니다. 지난번 이어폰과 어댑터를 제거하고도 아이폰의 가격 변동이 없었던 것은 포함된 칩셋 중 5G 칩셋의 가격이 비쌌기 때문인데요. 어제 이 아이폰의 가격이 한 번 더 오를 만한 소식이 업로드 되었습니다. 애플의 A 칩셋을 제조하는 TSMC의 제조상 핵심 재료를 공급 중인 일본 화학회사에서 올해 재료 업계의 모든 문제 중 하나는 클라이언트와 비용 협상 문제 이라는 주제로 재료업계에서도 공급 부족으로 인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내보였습니다. 이 기업은 칩셋을 제조할 때 생산 초기에 주로 사용되는 재료를 납품하는데 이 재료의 가격 인상은 TSMC와 애플 등의 클라이언트가 비용을 부담하도록 압력을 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며 외신은 이 현상이 2023년까지 지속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았습니다. 지난 5월 블룸버그는 TSMC가 20%의 가격 인상 이후로 또다시 가격 인상이 예상된다며 10년 안에 가장 큰 가격 인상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한 적이 있다고 하네요. 작년 일본의 니케이 아시아는 애플이 전체적인 칩셋 가격의 증가를 고객에게 넘길 수 있다고 했으며 이는 다음 아이폰의 가격이 대폭 상승할 것이라는 예고였는데요. 올해 출시할 아이폰 14의 일반 모델은 작년에 출시한 아이폰에 사용된 칩셋과 동일한 것으로 유지할 것이 예상되는데 오늘 말씀드린 이 칩셋의 가격 인상이 배경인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한번 오른 가격은 다시 내리기도 힘들죠. 월급 빼고 다 오르는 건 팩트 맞는 것 같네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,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이번 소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쉬였습니다.